남은 게 장칼국수랑 대구탕, 냉면, 해물찜, 막국수.
안 돼! <laughs> 아, 너무 웃긴데? 얘들아! 아, 너무 웃기다.
먼저 갑니다.
안녕! 바다 냄새가 나.
어, 비린내 나.
어, 바다 냄새가 나. 아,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딱 좁다.
난 빌런이 나였어.
나 지금 6시간 동안 아이돌 노래 듣고 왔다니까?
노래 좀 바꿔줘라.
나 그래서 마지막 10분에는 꺼달라 했어.
왜냐면 이제 어디 가요?
밥 먹고? 아직 밥 한 술도 안 떴는데. 아, 이게 전복 해산물이야?
아니요, 모든 물인데요.
아, 모든 물이야? 네. 이거 광어?
모든 물에
모든 브랜드.
광어 시킨 거 아니었어?
강화가 2만 원.
당황하는 손길.
상 모두.
얇게 썰어가지고 잘 안 보여.
옛날에 성게 먹었을 때는 내 입맛 아니었거든? 근데 또 지금 먹으니까 맛있네?
너가 이제 어른이 된 거야.
나 진짜 어른인가 봐.
이런 걸 못 먹잖아.
고소하다잉. 맛있는데? 오빠 덜어줘볼까? 됐어?
어땠어?
맛있지?
맛있게.
더 줘?
아니야.
야, 건들지 마.
그래, 제발.
야, 빨대도 건들지 마.
그래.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할 수 있어.
비싼 거 먹어야 돼.
수제팟이냐? 어.
많이 물어.
여기 빵 맛집인가 봐.
그럼 이 다음에는 거기로 가나요? 영,
네? 영 뭐야?
영, 영으로 가죠.
영. 오케이, 영.
그 다음에 속으로 가고.
뭐라고? 영 다음 뭐라고?
못 알아먹는 척 좀 하지 마.
아니, 못 들었어.
영 다음에 속으로 가고,
아니, 속으로? 속으로, 속으로.
속.
속으로?
2차 속으로 빵이고.
<laughs> 소보로빵. 나 오늘 왜 이렇게 새까마냐? 나 태닝한 거 같아.
괜찮아.
전완근.
전완근 나 볼 때마다 무슨 벨이거든.
그러니까 나 전완. 이거지?
너 아무것도 아니야. 읽고 봐.
나 오늘 wet hair야.
오일 발랐어?
응.
아, 포기하자.
어, 해줘. 왜 태워?
Wet hair?
왜 태워 해줘.
지금 좀 옥동자 같아, 되게. 진짜로, 진짜로.
머리 스타일이 딱 그거야.
오빠 지금 무슨 뭐야 말버릇이.
죄송합니다. 재밌다.
뭐 했는데?
그냥 즐겁다.
다 여행을 와서 좋은 거.
그러니까 이 스몰 토크들이 너무 재밌어. 이게 모여가지고 이제 빅 토크가 되는 거지.
마지막 big small talk야. 소리 난리 난다.
어머 어머. 진짜 둘이 귀엽다. 옥동자다. <laughs> 아니, 진이 멋진 척하는 거.
역겹.
있지 않을까?
하이리.
조심하, 선생님.
<laughs> 오.
여긴 진짜 파도 세다.
그니까, 오!
이렇게 날아가야 돼.
대박이야, 대박. 낚시한다.
물이 맑긴 하네. 다 보인다.
그니까, 와, 대박.
다시 동해바다.
재밌겠다, 여기 막 이런 데 가면.
근데 방금은 짜고.
이런 데서 스노클링 해도 되겠는데?
여기 물 완전 세.
여긴 죽을 것 같아.
와. 우리 진짜 세.
맞아, 맞아. <laughs> 학생들은 좀
오케이.
와.
관람차 엄청 크더라고.
저거 그러니까 낮에 타면 죽어 저거.
가자. 가자. 이쪽으로 가면 되나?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괜찮아요?
네.
근데 지금 시간도 괜찮은데?
그니까.
해가 점점 지고 있어서.
볼만하네.
근데 비가 오네?
결로래, 결로. 에어컨 결로.
결로가 좀 심하네.
오빠 hot girl 찾고 있는 거야?
예.
이나 언니가 찍어줄까, 너네?
여기 hot girl hot boy들 같이 있는데?
나도 저 정도 오면 되겠다.
그건 맞아!
까봐. 지금 이거 성희롱이야.
오빠, 내가 내일 hot girl이 돼줄게.
아니야, 그러지 마.
어, 야, 야, 바나나 보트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저.
와우.
어, 그러니까 기우뚱거려서 무서워. 움직일 수, 이게 뒤로 보면은.
우와.
진짜 이거 개재밌어 저거 근데.
이거 너무 재밌는데?
여기 흥글거려 뭔가.
재밌어?
귀여운데?
여기서 꿀팁 하나 전수해드립니다. 저녁 6시에는 중앙시장을 가지 마세요. 걸어가는 게 최고입니다. 그냥 옆에 세워놓고 길 걸어가세요.
시도 타면 안 돼, 택시 계속 올라가.
저희 지금 6시에 왔는데 지금 시간 6시 50분이에요. 말이 돼요? 오케이, 200m 남았어. 200m. 유후! 진짜 시장 한번 가기 너무 힘들다. 지금 굉장히 퀭해졌어, 얼굴이.
절대 안 껴줄 거다, 진짜.
좋아.
한 두 박스 하던데?
아, 그니까.
집에 가져갈 생각이야?
아니, 계속 먹어야지.
우리 쉬지 않고 먹어.
내가 너네를 까먹고 있었구나.
일단 여기 가.
그래. 처음부터 다 싹쓸이 하고 가는 거야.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가보자.
Let's go.
내장을 먹어야 돼. 이게 베스트라는데.
진짜 더워.
죽을 것 같아.
미쳐버려.
너무 덥고 이 열기가 정말 너무 뜨거워.
오늘 속초에서 다 모이기로 했나 봐.
오늘 동호회.
비주얼이 미쳤어. 와.
단호박 식혜. 미쳤다, 미쳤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뭐부터 먼저 먹지? 너무 행복한 고민이야.
오징어 회요.
일단 회부터 먹어야지. 맹수맹수하고.
오징어회 맛있네.
나는 국물.
다들 고생했습니다.
짠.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새우튀김 먹을까? 이거 다 새우지.
미안하다. 야, <laughs> 미안하다.
왜?
아니야, 손을 가렸다, 나.
아니야, 가려도 돼. 완전 지뢰.
야, 뭐죠?
저 설레는 소리.
생각보다 맛있네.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살이어가지고.
진짜?
약간 멕시카나 것 같아.
맞아. 좀 신기해.
아, 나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해.
나도. 나 너무 맛있어, 지금.
행복해 죽을 것 같아, 지금.
그거 찍어줘?
울어줘?
아, 찍고 있구나. 근데 그 젓가락 다 가린다, 야.
자기적이야. 울어주나?
아, 이거 순대 먹어봤어?
맛있다. 아우, 순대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어봤어.
징어 순대.
그거 한 번 뒤에 먹는 게 편할걸?
먹었는데.
여기다 이렇게 먹어.
이런 맛이구나. 맛있는데?
오늘 제일 맛있었던 건 그거야.
뭐.
성게.
전갱이?
근데 진짜 <laughs>
전갱이?
피곤하네, 진짜 자라.
뭐라 했어?
성게.
성게, 성게.
아, 성게.
근데 이건 진짜 맛있긴 했더라.
내일 일정 좀 대충 좀 쓱 말해줄래?
내일 있죠? 밥 먹고 물놀이.
그 점심을 뭐 먹는데?
해물찜.
해물찜?
맛있다.
근데 해물찜이 약간 그런 거야. 울지 마요. 괜찮아. 울지 마. 내가 있잖아. 우리 건강하게 살자. 그래.
잘 잤니?
아침부터 카메라 들이대네. 와, 진짜 미치겠다.
잘 잤니? 잘 잤니?
안녕.
네?
안녕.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한단다.
빨리 더 자. 안 돼. 밥 먹으러 가야 돼.
아직 11시도 안 됐거든.
준비하고 밥 먹고 이렇게 하면 수영하고 하면 안 되나. 더 잘 거야? 몇 시까지 잘 건데? 11시?
왜 나한테 뭐라 그러니?
자, 그럼.
우와!
오늘은 물놀이를 하러 가요. 그래가지고 선크림을 좀 많이 발라야 돼요. 어? 너무 많이 발랐나? 저 문신 보여드릴까요? 짜잔. 귀엽죠? 아, 힘들어. 오늘 낄 반지는 제 이니셜이 들어간 S 반지예요. 쭈라란. 젤라또 맛있겠다.
오늘은 무슨 맛일까?
젤라또가 이게 무슨 맛이는데?
다 달라.
말밥이야?
날인가 중가 해서 달라.
그럼 딱 그 하나만 파는 거야?
아니, 여러 개, 세네 개.
초코였으면 좋겠다.
저번에 갔을 때 없었던 것 같은데?
나 그럼 안 가.
그니까 그 삽을 사야 된다.
아, 오케이.
그냥 모래성을 쌓겠어.
네?
뭐가요?
8,000원이 없는데?
9,000원인가?
8,000원이야. 된장국 해보겠습니다.
맛있어.
미쳤어?
응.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맨날 운동 못해.
뭔가 속초 와서 제대로 된 밥을 먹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래, 음식 먹는 것 같아.
이거 가오리인가? 가자미? 가오리?
가을.
맛있다. 근데 부들부들. 부들부들.
진짜.
우리 엄마 닭갈비집 기가 막혔어.
맞아. 간장 베이스에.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밥 더 먹을 거야?
밥?
응.
오빠 더 먹고 싶구나.
응.
더 먹어. 괜찮아.
충청도 사람이야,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돌려 말해.
야, 방금 거의 옥수수급이었어.
야, 이 사람 잘 뜯네.
성어랑 가자미.
어때?
한 번 더 해달라 했다니까.
국밥 같은 여자.
너 갈치 잘 뜯어?
어?
갈치 잘 뜯어?
나 진짜 나는 일해도 돼, 거기서.
결혼만 해라.
난 제주도에서 일해도 돼.
야, 결혼만 해라, 진짜.
아, 그니까.
야, 어디야?
지금 젤라또 집을 찾으러 가고 있고요.
이상해?
북적북적.
맞지? 이렇게 네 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 쑥 먹었어요.
해처모야.
와, 진짜로야.
눈치 좀 챙겨, 제발. 해처모야.
그 와중에 눈치 보고.
입수가 제한이 됩니다.
해무가 미쳤어.
반려견을 데리고 오신 피서.
짱 차가워.
우와, 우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 눈썹 뭐야? 눈썹 문신한 것 같아.
<laughs> 그니까.
너 왜 이렇게 진해? 아, 나 근데 나 무서워 좀.
근데 나도 무서웠어.
어. 아, 근데 파도가 진짜 너무 세다. 나 이래가지고 서핑하면 어떡해?
야, 서핑 했었어야 돼.
그러니까.
선 그어. 선 그어. 바이브라 했어.
나 이게
뛰어가, 빨리 뛰어가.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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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지금이니.
묻어지는 중. <laughs> 아, 냄새 끝하네.
아, 됐다.
와. 어디로 들어가냐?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셨구나.
웨이팅 하는
웨이팅.
이런 느낌?
김이상공 하실 분. 먹어야 돼. 그래 먹어.
지금 먹어보게. 진짜 우리 아는 맛이다.
고기 어디 갔노? 고기 어디 갔노? 안 보이는데.
어때, 어때? 이게 무슨 맛이요? 신기한 맛이야.
뭔가 살짝 2% 무조건 갈비탕.
뭔가 갈비탕?
어.
와, 이거 진짜 갈비탕이야. 어. 기다리면 몰라 진짜. 여기 완전 인스타 감성 카페다. 지금 테이블이 무릎 아래 있어.
허리 작살나게.
그렇지. 이렇게 먹어야
응?
다 먹어야
돼.
응, 이러면 <laughs>
돼.
그때 내가 이렇게 들고 있었는데 안 찍고 있었어.
얘 원해서 해골 그건 나도.
기가 막히다. 이게 무시단가?
좀 쪄줄래?
내려놔.
오,
빠라라라라.
잘하는데?
빠라라라라라. 정말 마음이 아프다. 속초 안녕.
재밌었다.
근데 진짜 재밌었어.
응.
근데 다들 같이 물에 들어가서 좋았어.
응.
집어 던졌어.
근데 진짜 생각보다 괜찮았어.
우리 진짜 여름마다 오자.
여름 해수욕, 겨울 스키장인가?
진짜 너무 좋은데.
속초시장 안 가도 돼?
아, 안 가도 돼요. 그만 가고 싶어요.
여보 안 가도 돼?
어.
오케이.